남준이 스팟 찾는 건 포기했다.
내가 언니 여기서
개 힘들다. 아우 씨.
맛있다. 진심. 오뚜기.
귀여워. 자, 언니 손에 달린 건가? 아! 나 이번에 태형이 뽑고 싶은데.
뭔데?
아, 봐봐.
하나, 둘, 셋.
야, 뭐야, 석진이!
아니, 나 그거 뭐야?
야, 나머지 한 개 빨리 까봐. 한 개 빨리 까봐. 한 개 빨리 까봐.
빨리!
이 새끼, 씨.
아, 나 김태형 뽑았어. 됐어.
나 지민이야.
누구야, 누구야?
뽑은 승리자들. 자랑해주세요. 윤기. 이제 정국이만 교환하면 되는 건가? 찍어?
찍어.
여러분, 우리 포카 한번 찍을까요? 오늘 영화관에서 한 걸로? 아니, 그냥 각자 하고 싶은 거 합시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왜 뒤집었어요? 아니, 그냥 나 릴스 안 해. 아니, 그 부메랑 안 해. 그냥 영상 찍으려고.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언박싱 영상이죠. 이거는 옛투컴 가서 영화 보러 가서 사왔거든요. 이거 근데 아직 안 뜯어봐서 뜯어볼게요. 너무 귀여워. 제가 이거 부산콘 당시에는 샀다가 럭드를 하느라 취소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시 사게 됐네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폴라. 찌니. 윤기, 아, 어떡해. 이거 머리 하트 뭐야? 너무 귀여워. 호비. 아, 호비도 좀 더 가까이 있는 사진 해주지. 지민이, 지민이도. 와, 태형이처럼 이렇게 딱 얼빡을 해달란 말입니다. 태형이, 정국이. 아, 단체는 없네. 이렇게 해서 사봤고요. 요거는 나중에 정리를 하고, 제가 귀찮아서 미뤄뒀던 포카 매입을 다시 하고 있어서 이거 한번 까볼게요. 아니, 뭘 이렇게 완전 간식 <laughs> 주머니를 보내주셨어.
아, 이거 제가 한 번에 3개 구매한 그 포카인가봐요. 저기요, 나와보세요, 선생님. <laughs> 짜잔, 석진이, 태형이, 석진이 요렇게 <laughs> 투석진, 원태형 요렇게 했고요. 무광이라 좀 하자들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정말 그냥 두보를 하고 싶어서 기준치를 많이 낮췄어요. 그래서 정말 심한 하자가 아니면 웬만하면 다 양도 받을 생각입니다. 뭔가 오늘의 수확으로 꾸며보고 싶었는데 옆에 지저분한 게 너무 보이네. <laughs> 어쨌든 오늘은 요렇게 받았고요. 또 포카 양도 많이 받았으니까 오는 대로 같이 까볼게요. 아, 이번에 나 윤기는 하나 꼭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까는데? 전에 1차 거랑 달라?
달라.
응? 이거 맞아? 아.
이거 아닐걸? 이거다. 김석진이다. 아, 자, 아니요, 아니, 태형이 제인데 잠시만요, 이거.
석진이? 이거 이따가
아, 네네네. 네. 아, 네네네네. 누구지? 너 휴가 나왔어. 아, 윤기다. 됐다, 됐어. 됐어, 윤기다.
윤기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윤기가 안 나와서.
안녕하세요. 양도 받은 포카들이랑 택배 온 거를 한꺼번에 이제 열고 싶어서 거의 한 4일인가 동안 모았고 이렇게 와서 이제 오늘 다 열어볼게요. 먼저 얘 중등기부터. 포장 이거 싫어? 얇아서 뭔가 그러려니 했는데 이게 탑로더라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대박이네. 이렇게까지 허벌 포장은 처음 받아보네. 어쨌든 정국이를 받았고 이거 몇 살 몇이더라? 3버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포카가 약간 흰 거 같은 기분이 아닌가? 기분 탓인가? 어쨌든 그렇게 큰 하자는 없고요. 그래도 무사히 살아서 정국이가 잘 와줬네요. 그리고 <laughs> 이것도 좀 약간 의심스러운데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천사윤기.
윤기가 이렇게 왔고요. 조금 하자가 있는데 막 엄청 심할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엄청 큰 하자 아니면은 그냥 양도를 받았거든요. 여기 좀 뭐 이런 끓김이나 이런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얘는 OPP니까 제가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랩솔 2장이라고 적힌 요거를 까볼게요. 저 고양아 나와줄래? 요렇게 2장이거든요. 아, <laughs> 2장인데 뒷면 하자였고 뒷면에 보이시나? 여기 조금 뭐가 이렇게 묻었는데 뒷면이라서 사실 신경 안 쓰기도 했고 앞면은 뭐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원본을 잘 몰라서 그런가? 하여튼 멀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민이도 이렇게 2장 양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 번째인가 이게? 세 번째. 근데 뭔가 동글동글한 게 들어있는데? 이거 자일리톨 껌통 같다? 느낌이. 아! 아, 커플도, 윤기 커플도 했는데 칼집이 나버렸어. 내가 옆면인 줄 알았는데. <laughs> 포카는 윤기. 여기 편지에도 고양이를 그려주셨네요. 하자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B앨범은 태형이만 오면은 이제 드볼이거든요. 근데 태형이를 또 아마 샀을 거예요. 근데 아직 도착을 안 했고 이렇게 덤도 보내주셨는데 덤은 이따가 제가 따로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주인공. 진짜 진짜 오래 기다린 택배거든요. 아, 바로 얌얌이에요. 아! 이거를 산 지가 진짜 오래됐는데 이제서야 봤네. 어떡해 귀여워. 제가 이걸 엄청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약간 저 뭐지? 태형이 인형도 있기는 하지만 동물형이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때 마침 이제 얌얌이를 판매를 하고 계셔서 샀고, 얌얌이 이후로 이제 꾸꾸였나? 꾸꾸도 샀고, 그 곰, 태형이 곰 인형도 샀고, 지금 남준이 그 렘멍이 인형도 수요조사에 참여했고, 하여튼 막 인형을 이제 사재끼고 있어요. 포카를 잠깐 내팽개치고 그 중에 하나가 얌얌이었는데 요거는 또 판매자분이 에스테틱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이거 뭐야. 그래서 그걸 보면서 우리 얌얌이를 잘 관리해서 또 이번에 호비 생카 때 데려가려고 합니다. 너무 귀여워. 아니, 고양이한테 괴롭힘 당하고 있어. <laughs> 얌얌이. 저 이제 저희 집 고양이가 계속 포카를 밟아가지고 얼른 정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드디어 마지막 반택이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제가 너무 힘이 없는 게
집에 밖에서 밥을 먹고 집에 오자마자 집안일을 시작했는데 벌써 12시가 다 돼가요.
힐링할 겸 택배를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운 포스트잇이다. 귀여운 사탕이 있고, 이거 B앨범 그거 단체 그거잖아. 아니, 단체고, 짜잔! 제가 양도받은 건 B 태형이입니다. 이게 무광 포카라서 사실 하자가 좀 있기는 한데 슬리브 씌우면 티 많이 안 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하자 상관없이 구매했습니다. 심하지 않아서. 이게 커서 안 잡히겠지만 그동안 양도받았던 포카들을 다 넣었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B앨범은 태형이로 끝이 났고, 이제 제가 없는 게 뭐냐면 이거 이번에 프루프 앨범에서 요거 단체가 없어요. 이거 단체 엽서가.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 앨범깡 했을 때 석진이가 나왔는데 그게 하자가 있어서 뭔가 교환 구하기가 애매해가지고 요거 단체 엽서를 이제 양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없는 게 요거 영포 단체가 없어요. 제가 영포 단체를 모르고 이거 화양연화 단체로 착각해가지고 두 개를 양도받는 바람에 아직 얘만 없고요. 영포 단체만 없고 요거까지 하면은 이제 챕터 1은 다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학생 3부작은 학교 3부작, 학생 3부작, 학교 3부작은 제가 엄두가 나질 않아서 여기까지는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이제 얼추 다 정리됐으니까 여기 칸만이라도 채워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제 드볼이 끝나면 떡밥 없을 때 할 게 없어서 좀 더 천천히 모을까 싶어요. 물론 떡밥이 끊이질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윤기 생일이랑 윤기 콘서트랑 지민이 앨범도 있기 때문에 그때 동안 이제 돈을 또 잘 아끼고 돈을 좀 덜 쓰는 <laughs> 기간에 또 포카들을 마저 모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는 호비랑 윤기 생일 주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